안녕하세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지금 3단원 소수의 나눗셈 공부하고 있습니다. 소수 나누기 자연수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랑 공부를 두 번 해봤었죠. 자, 나누기 어떻게 했었는지 혹시 기억나셔요? 36.6cm 나누기 3, 그 다음에 3.66m 나누기 3을 해서 cm를 밀리미터로, 그리고 미터를 cm로 바꿔서 했었죠. 기억나시죠? 자, 그래서 처음에 계산할 때는 단위를 바꿔서 소수점을 없이 계산을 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네. 소수점 없이 그냥 계산을 한 다음에 마지막에 어떻게 했었죠? 네, 소수점 찍기를 했었죠. 그렇죠? 그리고 소수점 찍기 할 때 중요한 거는 숨겨진 분모가 얼마인지, 숨겨진 분모를 확인하는 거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이게 그러면 세로셈에서 어떻게 적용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소수의 나눗셈은 그냥 소수점 없이 계산하면 되기 때문에 1번 단계까지는 여러분들이 3, 4학년 때 배웠던 내용, 5학년 때 했던 내용 가지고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소수점 찍기. 이거는 5학년 2학기 때 여러분들 그 소수의 곱셈 할 때도 마찬가지였었죠. 계산 다 하고 나서 마지막에 점을 어디다 찍어야 되는지 이것만 잘 찍어주면은 쉬운 문제들이었었습니다. 이번 단원도 마찬가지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쉽게 마음 편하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54쪽 한번 보도록 합시다. 수학책이요. 네. 지혜와 슬기가 용해 실험 체험을 하러 갔습니다. 지혜는 설탕 15.24g을 물에 녹이려고 하고 슬기는 설탕 4g을 물에 녹이려고 합니다. 지혜가 물에 녹이려는 설탕의 양은 슬기가 물에 녹이려는 설탕의 양의 몇 배인지 알아봅시다. 되어 있네요. 자, 지혜는 15.24, 그 다음에 슬기는 4. 그래서 둘 사이의 양을 비교해봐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전체가 이만큼 있는데 이거를 나누어 가져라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나눗셈식을 쉽게 세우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나오게 되면은 뭐뭐의 양은 뭐뭐의 몇 배인지를 써라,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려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요거 선생님이 식으로 그대로 나타내 볼게요. 자, 문장제 문제를 잘 풀려고 하면은 이 문제를 보고 식으로 쉽게 바꾸는 사람들이 더 유리해요. 자, 지혜가 물에 녹이려는 양, 설탕의 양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은, 이거 수학 기호로 바꾸면 뭐죠? 는 표시가 되겠죠. 슬기가 녹이려는 양의 몇 배인지라고 했죠. 몇이라고 하는 건 모른다. 그러니까 네모, 배가 들어갔으니까 곱셈 있겠네요. 저는 지혜는 슬기 곱하기 네모가 되는 거네요. 됐죠? 자, 그럼 이 네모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우리 6은 3 곱하기 네모다 라고 했었을 때 이 네모를 알기 위해서는 6이랑 3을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는 반대쪽에 혼자 있던 애를 같이 있던 애로 나눠주면은 답이 나오죠. 6은 3 곱하기 2일 거고 이렇게 두 개를 나눠줘야 2가 나오겠죠. 됐죠? 자, 그럼 요 말인즉슨 결국 지혜를 슬기로 나누어 주게 되면은 답이 나온다. 이런 얘기랑 똑같겠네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뭐뭐는 뭐뭐의 몇 배인지 물어보면은 은 앞에 있는 애 나누기 뒤에 있는 애 해주시면 돼요. 수학 문제에서 일반적으로는 큰 수 나누기 작은 수를 하면 답이 나오긴 하는데 이게 아닌 문제들이 한두 문제씩 섞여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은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문제를 읽고 어떻게 푸는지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그럼 요건 여기 빨간 자석이 왜 있는지는 지난 시간 열심히 들은 친구들은 왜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동그라미 한번 같이 가볼게요. 지혜가 물에 녹이려는 설탕의 양은 슬기가 물에 녹이려는 설탕의 양이 몇 배인지 구하는 식을 쓰시오. 그리고 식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어떻게 하면 되죠? 네. 지혜 앞에 있는 애 나누기 슬기를 해주게 되면은 답이 나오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결과가 얼마 정도 나올 것 같냐 물어보네요. 자, 16 나누기 4를 하면 4가 나올 건데, 그쵸? 근데 16보다는 조금 작아요. 그러니까 4보다 조금 작겠네요. 그러면 3.6에서 7, 8 이 사이에서 답이 나오지 않을까 선생님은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림해서 두 번째 동그라미 한번 적어보시면 되겠네요. 자, 세 번째 동그라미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지 얘기를 해보라고 하네요. 자, 이거를 그냥 요 방법대로 바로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거는 이제 센티미터랑 밀리미터 뭐 이런 단위가 바뀔 수 있는 게 없죠. 그람이니까. 물론 이제 밀리그램으로 바꿀 수 있긴 하지만은 그 개념까지는 아직까지 안 배웠으니까 이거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방법으로 한번 해결해 볼게요. 우리가 뭐 배웠었죠? 네, 분수의 나눗셈 배웠었습니다. 분수의 나눗셈으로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15.24를 분수로 바꾸면은 소수점이 두 자리였으니까 분모 0이 두 개인 100이 나오게 되겠네요. 됐죠? 자, 그래서 나누기 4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요거 계산을 해줄 때 분모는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네. 요 나누기는 위층이랑 나눠줬었죠. 기억나시죠? 아니면 분모로 바꾸거나. 자, 위층이랑 나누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분모 100은 그대로 있고 1524 나누기 4. 자, 그러면 1524 나누기 4는 4, 3, 12. 한 줄 그었으니까 한 개 내려와서 8, 4, 8에 32. 또 줄 한 개 그으니까 또 내려와서 4, 4, 1은 4. 자, 계산을 해주면은 이게 381이 나오네요. 분모는 얼마였죠? 100이었었죠. 됐죠? 자, 그럼 분수로 결과가 나왔으니까 원래는 이제 대분수로 바꿔놨었는데 우리는 소수 공부하고 있으니까 소수로 바꿔볼게요. 3, 8, 1 하고 0이 1개, 2개, 그러니까 하나, 둘 와서 소수점을 찍어주시면 되겠네요. 됐죠? 자, 이게 바로 여러분들 교과서 54쪽에 첫 번째 동그라미 내용을 해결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혜가 물에 녹이려는 설탕의 양은 슬기가 녹이려는 설탕의 양이 몇 배인가요? 3.81배다 라고 해줄 수 있겠네요. 선생님이 대략 대충은 맞았네요. 얘네들 아니었고 답은 3.81배였다 라고 <clears throat> 얘기가 되겠네요. 자, 지금 선생님이 적은 거 색깔을 지금 달리해서 적었는데 여러분들한테는 색깔이 달리 잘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자, 근데 여기 지금 보니까 선생님이 처음에 적었던 분모. 자, 계산할 때 영향을 끼쳤어요? 자, 얘는 처음에 소수에서 분수로 바꾸고 나서 계산이 끝날 때까지 아무 영향을 안 끼치고 계속 있다가 마지막에 소수점만 찍는 데 사용이 됐죠. 자, 요 말이 뭐냐? 여러분들이 지금 말로써 배웠던 얘기들이 식으로 증명이 된 겁니다. 자, 우리 소수점 없이 계산했죠. 분모 100을 내리고 나서 소수점 없이 그냥 계산을 해서 답을 구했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소수점을 찍었어요. 어떻게? 처음에 있던 숨겨진 분모를 사용해서 숨겨진 분모가 100이었으니까 마지막에도 100에 맞게 소수점 두 칸을 찍어준 거죠. 자, 소수의 나눗셈 어렵지 않죠? 되게 쉬워요. 그냥 계산하고 소수점만 잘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방법, 그 3번 문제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3번 문제는 선생님이 좀 칠판을 지워야 해결이 가능할 것 같아서 슬기랑 지혜는 지워버릴게요, 이제. 자, 25.26 나누기 3. 자, 얘를 그러면 이제 분수를 이용해 가지고 분수의 나눗셈으로 풀어볼 수 있겠죠. 처음에 소수점 두 칸이 있으니까 분모 100, 또 나머지는 위에다가. 자, 그리고 계산을 할 때는 나눗셈은 위에랑 나눠졌었죠. 자, 그래서 분모 100은 그대로 있고 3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2516 나누기 3 여기다 적어놨네요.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이 색깔로 할까요? 자, 25안, 2안에는 3이 안 들어가고 25안에는 3이 3, 8에 24. 뺄셈 해주고 1개 내려오고, 자, 3, 4, 12, 6, 그렇죠? 3, 2, 6. 이렇게 끝이 나게 되겠네요. 8, 4, 2네요. 자, 그러면은 계산을 했더니 8, 4, 2가 나왔고 분모는 그대로 100 이렇게 되죠. 자, 분모가 100이라는 얘기는 소수점 뒤에 두 칸이 열릴 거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뒤에 숫자부터 적어주시면은 8.42가 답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얘를 우리가 세로 세모로 계산을 했는데 매번 이렇게 분모를 적었다가 점 찍고 있던 점을 분모로 그리고 이렇게 하려고 하면 너무 귀찮고 짜증이 나겠죠, 그렇죠? 자, 일단 첫 번째 동그라미 빈칸을 채워주시고요. 자, 매번 이렇게 숨겨진 분모를 끄집어내가지고 하려고 하면은 너무 귀찮고 짜증 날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이 식을 계산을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이 있죠. 2526 나누기 3을 하는 거랑 25.26 나누기 3을 하는 게 답은 여기는 8, 4, 2, 여기도 8, 4, 2가 나오는데 소수점이 없을 때는 그냥이지만은 있을 때는 소수점만 찍어주면 되는 거였었죠. 자, 이 말인즉슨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대로 얘기를 하면은 나누어지는 수가 100분의 1배가 됐으니까 결과도 어떻게 됐다? 100분의 1배가 되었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나눗셈, 세로셈을 할 때 분모를 막 맨날 적었다 뺐다 적었다 뺐다 하기 귀찮으니까 쉽게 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사용을 할 겁니다. 자, 여기 보면 지금 나누어지는 수가 100분의 1배가 되어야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은 그냥 소수점을 찍은 채로 계산을 합시다. 알겠죠? 자, 그러면 계산을 해볼게요. 8, 24, 빼고 내려오고 4, 12, 빼고 내려오고 2. 자, 됐죠? 자, 그러고 나서 결과도 마찬가지로 소수점을 찍어줬어야 됐죠. 어디에? 같은 위치. 자, 요렇게 찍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세로셈으로 계산을 할 때도 그냥 소수점을 찍고 계산을 하되 계산이 끝나고 나서 마지막에 점 찍기만 잘 찾아서 해주면은 세로셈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했던 방법을 오늘은 세로셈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했습니다. 자, 그냥 자연수만 적기보다 그냥 소수점 찍은 채로 바로 계산을 해버리시고 점만 위에다 올려 찍어주시면 돼요. 자, 근데 요거 할 때 그 남학생들이 실수를 특히 많이 해요. 어떤 데서 많이 하냐? 선생님이 지금 적을 때 일부러 줄을 되게 딱 반드시 맞춰서 적었죠. 그렇죠? 그렇죠? 자, 가끔씩 계산을 하다가 특히 이제 그 계산을 하는 친구들 중에서 약간 산만한 친구들이랑 좀 바쁘게 마음 급하게 하는 친구들 중에서 이렇게 계산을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3, 8에 그 다음에 5 빼기 하고 나면 5, 4, 그 다음에 빼면은 여기 내려오고, 자, 막 이렇게 해가지고 소수점을 찍으려고 보니까 여기 있네 하고 이렇게 딱 점을 찍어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자, 여러분들이 아마 나눗셈, 세로셈으로 공부를 할 때 선생님들한테 되게 지적을 많이 당했을 텐데 선생님들이 이거 줄 맞춰서 적어달라고 되게 이야기를 많이 할 거예요.
그쵸? 이렇게 좀 반듯하게 적어달라고 얘기를 할 건데 선생님 얘기를 듣기보다 그냥 빨리 하고 쉬워야지 하는 생각으로 막 이렇게 바쁘게 막 줄이 흐트러져 가지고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막 이렇게 하는 경우가 생겨요. 자, 그러면은 수학에서 큰 문제가 생기는 게 이 자리값을 우리가 그 시각적으로 표현을 해야지 조금 더 쉽게 그 문제를 풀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자리값 자체가 삐뚤어지는 경우에는 소수점을 찍을 때 문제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나눗셈, 특히 세로셈을 할 때는 선생님처럼 이렇게 줄을 맞춰가지고 예쁘게 푸는 습관을 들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잠시 멈춤 누르시고 55쪽 아래쪽에 있는 네 문제 지금 풀고 돌아와 주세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이 두 문제 정도만 먼저 여러분들이랑 같이 풀이를 해보고 나서 수학 익힘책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잠깐 풀고 돌아옵시다. 자, 다 4번 풀고 오셨죠? 자, 그러면 선생님은 첫 번째 거랑 네 번째 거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수점 무시하고 그냥 계산하고 마지막에 점만 잘 찾아서 찍어주시면 돼요. 할 때는 자릿수에 줄 잘 맞춰서 푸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4 안에는 2가 두 번 들어갑니다. 그래서 2, 2, 4. 한 개 내려오시고, 자, 7 안에는 2가 세 번 들어갑니다. 그래서 2, 3은 6. 빼고 한 개 또 내려오시고, 그죠? 13 안에는 2가 6번 들어가네요. 12. 그래서 자, 요렇게 계산이 되겠네요. 그래서 소수점은 이렇게 맞춰가지고 점 찍어주시면은 23.66 답이 나오겠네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5, 1은 5. 6 내려오시고, 5, 1은 5. 1 내려오시고, 5 내려오고, 5, 3, 15. 그래서 여기다가 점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거 풀 때 막 이렇게 비틀어지도록 숫자 막 삐뚤게 적지 마시고 반듯하게 적는 습관 꼭 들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수학 익힘책 34쪽, 35쪽 지금 풀고 돌아와 주세요. 자, 풀고 오세요. 자, 선생님은 여기 있는 세 문제 풀어볼 겁니다. 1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분수의 나눗셈으로 해결하는 문제 나와 있으니까 교과서에서 했던 것처럼 하시면 되고요. 2번은 여러분들이 점만 직접 찍어주시면 되는 거죠. 점 6과 1 사이에 찍어주셨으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문제 첫 번째 것만 선생님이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2 안에는 못 들어가고 25 안에는 4가 6번, 4, 6에 24.
1 빼고 4 내려오고 2, 12, 그리고 2, 8, 그다음에 7 하면은 28 없어지겠네요. 그리고 점은 이렇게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번엔 나눗셈을 두 번 하게 되네요. 한번 해봅시다. 나누기 3, 3, 1은 3, 2는 6. 공간이 좁아서 조금 삐뚤어지게 되네요. 선생님 삐뚤지 말라고 얘기를 했는데 <laughs> 선생님이 삐뚤어지게 됐네요. 네, 12. 그래서 이렇게 12.45가 되겠네요. 자, 여기서 다시 나누기 5를 하라고 하네요. 나누기 5, 5, 2, 10, 5, 4, 20, 45니까 9. 그래서 점을 여기다 찍어주시면은 2.49 이렇게 나오게 되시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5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슬기는 밑변이 2고 높이가 4인 삼각형을 그렸고, 그리고 지혜는 밑변이 2에 높이가 8.56인 삼각형을 그렸다. 지혜가 그린 삼각형은 슬기가 그린 삼각형의 넓이의 몇 배인지 구하시오. 아까 몇 배인지 구하시오 어떻게 하는지 했었죠. 지혜는 슬기의 몇 배냐를 물었으니까 지혜 나누기 슬기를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선생님이 이 문제를 집은 이유는 여러분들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 다들 잘 기억하고 계신가요? 네. 원래대로 하면 직사각형의 넓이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해야 되죠. 그쵸? 근데 직사각형 중에서 지금 반만 있게 되니까 나누기 2를 해주셔야겠네요. 그래서 곱하기 나누기 없어지니까 4가 되겠네요. 됐죠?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8.56 곱하기 2 나누기 2 해주시면은 곱하기 2 한 다음에 나누기 하면 얘네들은 의미가 없죠. 문제가 참 예쁘게 나와 있네요. 8.56 나누기 4 해주시면 되겠네요. 사실 삼각형의 넓이에서 밑변이 똑같으면은 높이의 비가 이제 그 배로 되기 때문에 높이만 나눠주면 원래 계산이 되긴 합니다. 자, 8.56 나누기 4 나누기 4 한번 해봅시다. 4, 2, 8 5, 4, 1은 4 그리고 1, 6 나오니까 4, 4, 16 해서 2.14가 답이 되게 되겠네요. 2.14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6번 문제는 매우 쉬울 거니까 푸는 게 어렵진 않을 텐데 여러분들이 방법을 설명을 해주셔야겠죠. 그렇죠? 자, 5784 나누기 4의 결과와 숫자 배열은 똑같고 숨겨진 분모 100을 이용해서 100분의 1배 되었으니까 답도 100분의 1배가 된다. 그래서 소수점 두 칸만 잘 찾아서 찍어주시면 된다라고 뭐 방법에다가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소수 나누기 자연수 3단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